나를 잡아, 나를 잡아, 나를 잡아, 잡아.
헬싱키 전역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관람차. 어느 관광지를 가더라도 요건 타줘야 되거든요.
당연하죠.
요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네. 요거 솔직히 처음 타봤죠?
네. <laughs> 여기 사실 생긴 지 몇 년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제가 여기 옛날에 이십 년 전에 공부했을 때는 없었고요.
네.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
맞습니다. 네.
음.
만약에 서울에 관람차가 있다면 저도 아마 안 타봤을 거예요.
네. 그죠.
네.
저도 있잖아요. 거기 지금 그 남산타워 있잖아요. 저도 서울, 서울 생활 십오 년쯤 됐을 때 그때 처음 가봤어요.
음. 아, 그래요.
네, 이거 다
원래 가까이 있는 거일수록 그 소중함을 잘 모르는 겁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딱 보시고 핀란드를 조금만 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네, 자, 한번 가보죠.
네. 네? 지금 기름으로 하나 가져가실래요?
어, 기념으로.
네.
네, thank you.
<laughs> 오, 신난다. 재미난다. <laughs> 아,
이게, 이게 또 의외로 무섭습니다.
아, 그래요.
아, 무서워요.
아, 원래 놀이기구 좀 못 타시는 편이세요?
아, 못 타요. 아, 이거 약간 좀 긴장되네요.
어, 네. 원래 그런 거 있대요. 서른 넘으면 더 이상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뇌가 아니래요.
음.
그러니까 뇌가 그거 싫어하게 된대요.
음. 아, 싫어하게 되는구나.
예. 근데 저는 아직 여전히 좋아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이제 올라갑니다. 핀란드 헬싱키 전역을 볼 수 있는 관람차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예.
아, 우리 따루 씨도 처음 타보는 거죠?
네.
우리 따루 씨가 핀란드 전역에 대한 해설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얼마나 잘 보일까? 예. 저쪽에 우선 스웨덴에 가는 그런 큰 페리입니다. 여기 실리아 라인이라고 적혀 있는 거.
스웨덴에 간다고요?
예, 스웨덴에 가고요. 또 왼쪽에도 스웨덴에 가는 또 다른 회사 거 빨간 페리고요.
오.
예.
네. 아니, 그 핀란드 사람들이 스웨덴 싫어하면서 여행은 또 자주 가나 보네요.
아, 여행은 자주 가야죠. 맛있는 것도 많고.
어. 와, 야, 바다가 한눈에 쫙 보입니다.
예. 그렇죠. 잘 보이죠.
와.
와.
오, 좀 무서워, 근데.
네.
오, 좀 무서워.
와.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이제 보시면 여기 지금 수영장이 보이잖아요.
와. 네. 수영장이 보여요.
예, 수영장이 보였는데 한쪽 수영장은 그냥 완전 바닷물이에요.
네. 바닷물.
예, 저기 이제 저 색깔 보이죠? 오른쪽에 바닷물이고요.
네, 오른쪽에 동굴 같은 거.
그 다음에 예, 저 이렇게 파란 물은 그냥 따뜻한 물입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어, 야외에서 따뜻하게 수영할 수 있습니다.
아, 겨울에도 여기서 수영해요?
아이, 그럼요.
우와.
그럼요. 그리고요, 저기서 저기 저 대성당도 보이고요, 짝 보이고요.
대성당 보이네요.
또 여기 저기 그 광장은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앞에는 여기 대통령 궁이 있습니다.
네.
대통령이 사는 곳입니다.
어, 그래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으로 보면 청와대 같은데요?
네네. 맞습니다. 청와대입니다.
오, 그래요?
예예. 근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요. 앞에서.
오. 아, 핀란드가 대통령제예요?
아, 원래 대통령제였는데요.
네.
요즘은 그냥 총리가 더 많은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대통령도 있고 총리도 있어요.
아.
근데 한국의 국무총리 개념이랑 달라요.
아.
근데 한국에서 국무총리가 대통령이 잘못하면 국무총리가 잘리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쉽게 얘기하면은 이원 집정부제 정도.
네, 네, 네. 아니면 의원 내각제 뭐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죠.
우리말로. 아, 의원 내각제 뭐, 예, 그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맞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 지금 안 움직이는.
이 정전입니다.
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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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아, 망했습니다. 정전입니다.
네.
아, 핀란드 이렇게 허술한가요?
와.
아, 무서워 죽겠습니다.
아마 지금 다른 손님이 없으니까 그냥 실컷 구경하라고 그런 의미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우리 보고 구경하라고 일부러 세워, 세워놓은 겁니까?
네, 맞습니다.
야, 이거는 서비스가 아니라 이건 컴플레인 대상입니다. 아주 죽겠습니다.
아, 네.
오구미절입니다.
그 그리스도교, 그러니까 크리스트 종교 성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카톨릭이 있고 그다음에 그 그리스도 종교라고 있거든요.
네.
그리스도교 중에. 그래서 어, 가장 큰 어, 북유럽에서 가장 큰 그런 성당이라고 합니다. 거기가 아래 가면 벤치도 없고요.
아, 어, 네.
약간 향초 냄새도 있고요. 어, 좀 특이합니다.
아, 아, 건물이 동화 속에 나오는 건물 같이 생겼네요.
네. 그죠, 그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지금 청와대 같은 곳이 대통령궁이 저거였구나.
네, 네, 바로 저거예요.
그럼 대통령이 저기에서 거주하고 있는 거죠?
어, 거기 이제 어, 업무를 보는 곳이고요. 또 이제 거주하고 있는 대도 따로 있기도 하고요.
어. 아, 또 따로 있습니까?
그리고 또 여름 별장도 따로 있습니다.
아, 따로 있고.
예, 이렇게 집이 많아요. 예. 근데 사실 재밌는 게 핀란드 대통령이 지금 칠십 살인데 어, 지금 와이프가 저랑 동갑이에요.
어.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아이를 낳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화제가, 화제가 됐어요.
우와.
너무 다들 축하하는 분위기예요.
이야. <laughs> 대단하시네.
대통령인데, 예, 이제, 어, 예, 그렇게 됐어요.
저희, 저도 재밌는 얘기하자면 우리나라 대통령 두 명이 지금 빵에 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네.
아, 핀란드는 지금 사랑이 싹트고 있고, 아, 대한민국 대통령 두 명이 지금 빵에 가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래도 다행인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그죠? 이제 뭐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더 좋은 나라가 되기 위한 아픔 정도로 받아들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저 따루 씨가 사실 그 박근혜 씨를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
네. 뭐 보니까 뭐 안 좋아했다고 보다는 보다는 좀 아, 별 사람 다 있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네. 좀 많이 특이하다고 할까요?
<laughs> 아, 특이하다고 할까?
예, 예. 그러니까 핀란드에서 볼 수 없는 음, 그런 스타일.
네. 아, 볼 수 없는 캐릭터.
네네네.
여기 그 핀란드는 부패 같은 거 없습니까?
부패 물론 아예 없다고 저는 단정 지을 수는 없고요.
아, 없고.
당연히 어느 나라든 있겠지만 그래도 여기 굉장히 청렴도가 높은 나라로 나라로 알려져 있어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요.
다 있구나. 어,
제가 여기 이제 그 여기 주핀 핀란드 한국 대사님을 만나뵌 적이 있거든요.
음,
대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기 와서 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왜냐하면 다른 나라에 가면 대사님이 어떤 높은 고위 어 그 당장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야 일이 풀리는데 여기는 누가 전화하든 대답이 똑같이 돌아온대요.
음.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냥 직원들한테 다 맡겨놓고 이제 뭐 역사 공부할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아, 아, 쉽게 얘기하면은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나라군요.
네. 시스템 맞습니다.
네.
예. 그다음에 여기 헬싱키 앞바다도 사실 굉장히 유명해요. 여기 작은 저기 보시면 여기 섬들이 있죠.
헬싱키 아파트.
근데 여기 사람이 살아요.
우와, 섬에.
네, 섬에 살아요.
야, 저 집 참 좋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여름이니까 봄이니까 그냥 배 타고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또 겨울에는 바, 바다가 얼, 얼어 얼어 있을 때 그냥 자동차 타고 그냥 얼음 위로.
네. 네. 어, 그래요?
예, 예.
저 가정집이에요?
그리고 가정집, 예, 그냥 저기는 가족 그냥 일반 가정들이 좀 살기도 하고 아니면 여름 별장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여름에 이제 가서 즐기는 거.
오, 신기하다.
예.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작은 유람선 같은 거 저거.
아, 네.
예, 저거는 관광객들을 위한 그 투어용이죠?
예. 예, 도형도 있고요.
네.
아니면 여기 원래 그 어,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그 요새도 있거든요. 거기 가는 그냥 말하자면 어, 바다에 트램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중교통의 일부인 그런 작은 예, 그런 유람선 비슷한 것도 있어요.
음, 대중교통.
예.
어, 핀란드 사람들이 교통수단으로 자주 이용합니까?
아, 네. 그러면 예, 예.
어, 그래요?
음, 자주 이용하죠.
오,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맞아요. 저기 대통령궁이 있고요. 그다음에 옆 옆 옆 저기 그 하늘색 건물 하나 있죠. 그거 시청 건물입니다. 응.
시청 건물.
예, 시청. 예. 거기 거기 가 거기 가도 공, 그 무료 화장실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아, 이 핀란드가 이제 화장실 인심이 별로 좋지 않군요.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유럽 많은 나라에 가면 뭐 일 유로나 이렇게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도 알면 공짜로 갈 수가 있어요.
아,
네, 음, 알면 네, 네.
아, 공짜로 갈 수 있는 화장실이 몇 군데 정해져 있군요.
그러면 그렇죠. 이 주 그냥 주거지고요. 또 핀란드 외교통상부 저기 있는데요. 이게 굉장히 땅값도 비싸고요. 예, 집도 굉장히 비싼 그런 지역입니다.
아, 그래요. 그
여기 지금 잘 아마 조금 높이 올라가면 조금 보이겠지만 바로 바다.
여기 그 집값이나 땅값이 서울만큼 비싸요?
네. 어, 헬싱키는 그래요. 근데 아마 뭐 강남 대치동만큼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그 정도는 아니고.
음, 그래도 서울만큼 뭐 아무래도 수도니까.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투르쿠보다는 두 배예요, 여기가. 어.
와.
헬싱키는 이제 여기 어, 오백오십만 명 중에 이 수도권에 뭔가 한 백삼십 명 정도 몰려서 살다 보니까 여기
아, 모여 살고. 아, 어느 나라나 다 비싸구나, 수도는.
수도는 맞아요.
아, 그렇군요. 여기는 보통 주거 형태가 아파트가 많지는 않죠?
아, 네. 물론 또 도시니까 아파트가 많지만 핀란드 사람들은 주택을 제일 좋아해요.
주택을.
단독 주택을. 음, 우리 엄마 아빠도 그런 데서 살.
네. 어, 우리한테 안 오는데? 또 돌리나 보네. 아, 이거 또 돌립니다. 이제 그만 돌렸으면 좋겠는데.
어. <laughs>
아, 이거 참. 아, 이제 그만합니까? 아, 그만합니다.
아, 네.
아, 한 번 더 돌렸으면 지루할 뻔했어요.
네, 그럽니다. 네.
네.